오늘은 강아지들이 환장한다는 감자브로콜리 스프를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도 쉽고 영양가가 높아서 강아지 간식으로 좋습니다. 준비물은 강아지 우유, 브로콜리, 감자.
간단하죠? 이거 맛있어요.
우선 찜솥에 물을 채우고 감자 하나를 쪄주세요. 감자를 이삼십 분 정도 푹푹 쪄주시고요. 이렇게 젓가락으로 찔렀을 때 쑥 들어가면 된 거예요. 그리고 감자를 찌는 동안 브로콜리도 데쳐 볼게요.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브로콜리를 넣어줍니다. 소형견은 한두 개면 충분하고요. 영양소 파괴를 줄이기 위해 일 분 이내로 데쳐주세요. 믹서기에 갈기 좋게 대충 팍팍 잘라줍니다. 어차피 믹서기 들어가면 모양이 안 남아서 이쁘게 자를 필요는 없어요.
대충 팍팍.
삶은 감자 껍질도 벗겨줍니다. 감자 한 개는 너무 많아서 삼분의 일만 쓸 거예요. 감자도 잘라서 믹서기에 썰은 감자 브로콜리를 넣고 강아지가 먹어도 되는 우유를 넣어주세요. 저는 영상 찍는 거라 이 하얀색 우유로 보여드리는 건데요. 평소에 갈색 애견 우유로 갈아줘도 잘 먹습니다. 이렇게 믹서기로 갈아주시면 이렇게 초록빛 스프처럼 되는데요. 이걸 후라이팬이나 냄비에 데워주시면 됩니다. 감자의 전분 때문에 이렇게 걸쭉하게 돼요. 어차피 삶은 재료로 만든 거라 아주 살짝만 데펴주시면 돼요. 완성! 쉽죠? 먹기 좋게 식혀줍니다. 냄새 맡고 벌써 난리가 났어요. <laughs> 이제는 만든 스프를 비솔랑이 얼마나 좋아할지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그래서 먹어.
먹으라고 하자마자 돌진! 평소에 브로콜리만 주면 잘 안 먹는데 이건 정말 잘 먹어요. 평소에 비솔랑처럼 야채를 안 좋아하는 강아지들한테도 참 좋은 간식인 것 같아요. 오늘 우리 강아지들 간식으로 만들어주시는 거 어떤가요? 강아지가 좋아할 거예요.
그럼 이제 감자 삶으러 갑시다.